안녕하세요. 인기 주말 드라마 전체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이 텔레비전 독수리오형제를 부탁해 OST 녹음을 일대 현역가왕 전유진 가수가 이미 마치고 음원 공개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유진 공식 팬카페 네이버 온리유 공지에 따르면 전유진 가수가 독수리오형제를부탁해 OST 녹음을 이미 마치고 곧 음원 공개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다.
독수리 오형제는 총 오십 부작으로 예정되어 있는 케이비에스 이 텔레비전 인기 주말 드라마이고 오월 십일 토요일을 기준으로 이십구 회가 방송되었으며 앞으로 이십여 회차가 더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 인기 드라마 독수리오형제를부탁해 OST 녹음을 마친 전유진 가수의 노래가 드라마의 극적인 장면에서 배경음악으로 흘러나올 날이 속히 오기를 기다립니다. 케이비에스 이 텔레비전 주말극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오월 십일 토요일 방영분이 시청률 십팔 점 일 퍼센트로 드라마 부문 전체 일 위이며 최고 시청률은 십팔 회 이십일 점 이 퍼센트를 넘기도 한 전체 프로그램 시청률 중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인기 주말 드라마입니다. 천상의 목소리 전유진 가수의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맑고 애절한 음색이 독수리오형제를부탁해 아름답고 애절한 사랑과 이별 장면에서 배경음악으로 나올지, 시원하고 경쾌한 목소리로 가슴을 뻥 뚫리게 하는 전유진 가수의 노래가 신나고 즐거운 장면에서 배경음악으로 나올지 그 또한 무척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독수리 오형제는 전유진 가수의 노래로 인하여 더욱 극적인 효과를 나타내는 시너지 효과가 발휘되고, 전유진 가수는 독수리 오형제 오에스티를 부름으로 인하여 OST의 여왕의 길에 접어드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 인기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를 본방사수로 응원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유진시대 전유진 가수가 늘 꽃길만 걷기를 바라며 함께 응원하시는 모든 분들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